해피? 냠냠냠냠 코코넛 먹자. 응. 코코넛 먹고 코코넛 단추 만들 거예요. 냠냠냠 코코넛. Waiting 해피. 냠냠 먹자 우리 해피. 아이고 멋져. <laughs> Drink coconut water. Wow, 냠냠냠냠. 뭐? 오케이, 자. 와, 냠냠냠. <laughs> Mommy는 이렇게 하고, 아, 맛있다. 냠냠냠냠. 음, 음. 이건 머리, 뭐 해피? 자, 응, 해피 drink water. Drink. <laughs> Oh my God. 와, 맛있지? Oh my God, 냠냠냠냠 코코넛. <laughs> 냠냠냠냠 코코넛. This one 냠냠 코코넛. 음, 음, 냠냠냠. This is 냠냠 코코넛. 이걸로 단추 만들 거예요. 코코넛 단추. 해피.